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를 주님의 거룩한 전으로 불러주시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주님, 이 한 해의 시작과 끝이 모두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옵니다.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오니 이 예배 가운데 친히 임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1년간 베풀어 주신 헤아릴 수 없는 은혜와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으나 주님께서 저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붙들어 주셨기에 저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가정과 일터와 학업, 그리고 건강의 모든 지경 가운데 선한 목자가 되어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돌아보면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과 선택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순간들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2025년을 시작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였지만 믿음이 약하여 세상의 염려에 흔들렸고 사랑보다 판단이 앞섰으며 감사보다 불평이 앞설 때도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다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어 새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2025년 한 해 동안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헌신한 재직들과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섬김과 눈물의 기도를 주님께서 친히 아시오니 그 섬김 위에 하늘의 위로와 평안으로 갚아주시고 삶의 모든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또한 다가오는 새해를 위해 주님께서 세워주신 일꾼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기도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어떤 자리에서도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 안팎으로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때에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정치와 경제, 사회 전반에 주님의 지혜와 질서가 임하게 하시고 갈등과 분열 속에 화해와 회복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들이 이 나라를 위해 더욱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세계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아 세계 복음화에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정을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마음의 상처로 낙심한 심령들에게는 하늘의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기도하는 가정들 위해 주님의 공급하심을 더하여 주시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인 자녀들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말씀 위에 굳게 서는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귀하게 여기며 어디에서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단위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준비하신 말씀이 권세 있게 선포되게 하시고 듣는 모든 심령마다 믿음의 결단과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회중의 마음마다 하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성도들의 섬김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마다 주님의 복을 풍성히 내려 주옵소서. 주님, 이 예배를 통해 은혜 받은 모든 성도들이 예배 후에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연말의 분주함 속에서도 깨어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한 해를 감사로 마무리하며 다가오는 새해를 믿음으로 준비하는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오직 주님께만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